이천십육 케이비국민은행 퓨처스 리그 삼국 속기 대국입니다. 이형진 선수 대 홍민표 선수의 대결. 아, 지금 승부처를 맞이했습니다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네, 지금 홍민표 선수는 이곳 초읽기 물려서 이곳 하나 교환해두고 지금 이 젖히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요. 예, 끊어달라 이런 뜻인 것 같아요. 끊어만 주면 그래도 흑도 약간 활로가 있어 보이는데요. 음, 이곳을 두고 패를 해서 이곳 끊어가는 여기 팻감이 좀 있죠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또 예, 뭐 나가는 팻감이 있습니다. 예, 백도 끊어줄 리가 없죠. 지금은 백도 전체, 흑 전체를 노리겠죠. 흑이 이곳을 두고요. 아, 이곳을 두어 놓을 필요 없이 그냥 이곳을 두면 어떻게 되나요? 어, 백이 그냥 이쪽으로 연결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이렇게 두면 약간 골치 아파졌는데요.
흑도 수가 늘었어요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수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여기를 두면 이 차단을 돼요. 차단되면 어, 여기 찔렀습니다. 어떻게 되나요? 둘레면 지금 흑은 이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. 다음에 여기 두면 이 돌이 살아가죠. 받으면 이렇게 둬서 백이 큰일 나죠. 여기를 치받을 때 백도 이 수밖에 없고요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여기 나가면 어떻게 되나요?
아, 뭐가.